안녕하십니까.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군 화암면 사무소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는 농가주택 한 동 있는 계획관리지역 내 총 532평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그 농가주택을 설명하기 앞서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선 농가주택과 그 텃밭 있는 그 막장 그 농가주택은 예전에 그 자연인 프로에 또 출연한 농가주택이 되겠고요. 해발은 한 500m 위치합니다. 향은 서남향이기 때문에 그 주변에 산이 낮아서 온종일 해가 드는 지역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고요. 그 농가주택 바로 앞에는 이렇게 냇물이 정말 깨끗한 냇물이 사철 끊이지 않고 흐르는 지역에 위치한 농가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포장도로가 이렇게 만들어 놓아 가지고 뭐 승용차까지 진입이 가능한 농가주택 및 텃밭이 되겠습니다. 그럼 농가주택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쪽에는 이렇게 개울이 정말 깨끗한 일급수가 사철 끊이지 않고 흐르고 있습니다. 외부 화장실도 보이고요. 현재는 앞쪽에 누가 이렇게 벌통을 놓고 벌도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임야가 감싸 안아서 정말 아늑한 배산임수형 농가주택이 되겠습니다. 자연인 프로에 나와서 촬영한 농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뭐 귀촌이나 아니면 오지 나홀로 조용히 사시고자 하시는 분에게는 정말 뭐 아늑하고 양지바른 막장 농가주택 있는 텃밭 있고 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농가주택 그 텃밭은 저 보시면 앞쪽에 나무가 보이는데 저게 온나무입니다. 지금 그 텃밭에는 온나무를 다 심어 놓았습니다. 이건 막장에 위치한 농가주택이니까 앞에만 탁 막으면은 뭐 누구도 진입할 수 없는 그런 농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화암면 152번이 되겠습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앞쪽에는 저렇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조금 뒤에는 이렇게 임야가 받쳐주고요. 뭐 맨 끝자락이고 막장에 위치한 농가주택 및 텃밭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선군 화암면사무소에서 10분 거리 위치하고 계획관리지역 내 농가주택 한 동 있는 532평 토지 설명을 마치겠고요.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위성사진이나 가격, 면적, 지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